왜? 아야! 주지 말라고! 이거 왜 주고 가는데! 오늘 돼지를 삶았어. 지금 나 이거 먹으라고 준 거야. 나 다이어트 중인데. 나 이거 먹으면은 진짜. 아. 세 개밖에 안 되는데 이것만 먹자. 근데 지금 시간이 10시, 11, 12, 1시, 2시. 내가 2시에 자야 돼, 이거 먹으면. 아, 이 나트륨 똥. 아, 좋아. 아, 맛있다. 잘 먹었습니다. 아니, 근데 내가 이걸 왜 안 먹냐면, 이거 조금 있는 거 이거 먹는다고 해서 살 안 쪄. 칼로리 얼마나 된다고 이걸로 안 쪄. 얘를 먹으면 식욕이 터져. 진짜 처음이 어렵지. 한번 딱 알 거야, 해본 사람들은. 이거를 먹으면 그 순간 미치는 거야. 나 지금 막 치킨 시키고 엽떡 시키고 난리나. 큰일 나. 진짜 이거 먹으면 안 돼. 아, 냄새나.
Wangju YouTube.